안녕하세요. 저희는 충청북도 문화유산을 알아보기 위해 증평과 청주를 찾았습니다. 많은 문화유산 중에 인물을 중심으로 알아봤는데요. 먼저 증평에는 어떤 인물이 있을지 알아보러 가볼까요?
첫 번째로 찾은 이곳은 백곡 김득신 선생의 묘입니다. 조선 후기 시인인 김득신은 어릴 적 천연두를 앓았고 열 살이 돼서야 공부를 시작했으며 천연두의 후유증으로 뒤를 돌아보며 잊어버리는 둔재였습니다. 그런 그는 책을 읽고 또 읽어서 책 한 권을 약 십만 번 이상 읽어 그 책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. 이러한 노력으로 김득신은 오십팔 세에 급제하는 대기만성의 인물이 되었고 또한 시문이 뛰어나 효정이 극찬하고 당대의 문장가들도 그를 칭송하였다고 합니다.
제가 서 있는 이곳은 백곡 김득신의 묘입니다. 이곳에 도착하시면 총 세 개의 묘를 보실 수 있는데요. 대부분의 분들은 첫 번째 묘가 김득신의 묘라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첫 번째는 김득신의 아버지, 두 번째는 김득신의 묘, 세 번째는 김득신 아들의 묘입니다.
또한 이곳에 올라서면 율리를 한눈에 담아볼 수 있습니다. 김득신묘 근처에는 별천지 공원이 있습니다. 그 안에는 산책로가 있는데 풍경이 아름다워 집으로 향하던 저의 발걸음을 돌렸습니다. 저희가 두 번째로 찾은 곳은 어디일까요? 두 번째로 찾은 이곳은 의암 손병희 선생의 유허지입니다.
첫 번째로 유허지 안에 생가를 찾았습니다.
생가는 정면 네 칸, 측변 한 칸 반에 열 평 정도의 초가집 모습을 띠며 이전의 원형을 다시 정비하여 보존하였습니다. 지금 보시는 이곳은 의암 영당입니다. 의암 손병희 선생의 영정을 봉안하고 모시기 위하여 건립한 영당입니다. 사당 옆을 보면 멀리서 팔각정을 볼 수 있습니다. 잠시 쉬어갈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손병희 선생은 삼일운동 당시 민족대표 삼십삼 인 중 한 사람입니다. 서자 출신이라는 이유로 신분적 차별을 경험하며 방황하던 선생은 스물두 살 때 인간이 곧 하늘이라는 사상인 동학에 매료되어 동학 삼 대 지도자로 성장하였습니다. 그리고 동학을 천도교라는 이름으로 바꾸었습니다.
손병희 선생의 가장 큰 업적은 삼일운동을 주동한 것인데요. 기독교, 불교, 유교 등과 연합하여 민족대표로 내세움으로써 거국적인 민족운동을 일으켰습니다.
저희는 이렇게 충청북도의 문화유산 두 군데를 다녀와 봤습니다. 하지만 충청북도에는 약 팔백 개의 문화유산이 더 있다고 하는데요. 기회가 되신다면 여러분도 충청북도의 자연경관과 문화유산을 찾으러 여행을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? 지금까지 김득신 묘와 손병희 유허지에서 충청북도 일일 리포터 최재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